안녕하세요, 예다입니다. 오늘은 대용량으로 LA갈비찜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LA갈비 칠 킬로그램를 준비했고요. 핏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물에 담가놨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한번 씻어서 물기 빼놔 주었고요. 이 물기 뺀 엘에이갈비는 큰 냄비에 담아서 그 잠길 정도의 물을 붓고 팔팔 끓여 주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는 여기에 들어갈 배 하나, 사과 하나, 양파 네 개를 넣고 곱게 갈아준 후 즙을 내주었고요. 그때 이제 엘에이갈비가 한 스푼 끓었으면 그 흐르는 물에 씻으면서 이물질이라든가 지저분한 그런 것들을 제거해 주었고요. 그런 다음 먹기 좋게 잘라서 손질을 해줘야 되는데요. 우선 그 뼈 쪽에 붙어있는 기름기들을 제거해주고 그 고기와 뼈 사이에 또 지방질이 있는 것들도 다 손질해서 준비해 주었답니다. 이 지금 엘에이갈비는 엄마 집에서 가족들과 다 함께 먹으려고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영상이 많이 흔들리고 또 용량을 제대로 표기를 못 해드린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이해하고 봐주세요. 기름기가 의외로 많이 나와 있죠? 이런 지방질이나 기름기 같은 것들을 제대로 제거하지 않으면 깔끔하고 담백한 그런 갈비찜을 만들기가 어렵답니다. 이렇게 손질한 그 갈비는 큰 냄비에 담은 후 양념을 해주시면 되시는데, 아까 배하고 사과, 양파를 갈아 넣었던 물, 그리고 그 갈은 물과 동량의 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계량은 엄마 집에 있는 스텐 밥공기로 했거든요. 간장 한 큰술, 아니, 간장 한 공기 반과 물엿 한 공기 반을 넣어주었는데요. 지금 영상에는 물엿 한 공기만 넣는 게 나왔는데 엄마가 가지고 있는 물엿이 이게 다여서 나중에 요리당 사서 반 공기를 더 넣어주었답니다. 그리고 청주 한 공기, 없으시면 그 맛술 한 공기를 대체하셔도 되고요. 여기에 들기름 세 큰술과 설탕 반 공기도 넣어주었고요. 또 후추가루 한 큰술도 넣어주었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양념들이 골고루 섞이게 제 손맛을 가미해서 조물조물 잘 섞어주었답니다.
없으면 없는 대로 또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뚜껑을 덮고 나서 강불에 끓여주셔야 되는데 팔팔 끓을 때 생강가루 한 큰술과 마늘 세 큰술도 넣어주었고요. 이 영상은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조카가 찍은 건데 흔들흔들하죠? 그래도 예쁜 조카랍니다. 매콤함을 주기 위해서 냉동실에 있던 청양고추 다섯 개와 홍청양고추 네 개도 함께 어슷어슷하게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. 이 청양고추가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은근한 매콤함이 있어서 먹을 때 질리지 않으면서 음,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갈비찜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이렇게 한 아홉 개에서 열 개 정도의 청양고추는 꼭 넣어준답니다. 그런 다음에 골고루 잘 섞이게 한번 섞어주시고요. 끓을 때 이렇게 위에 뜨는 거품은 걷어주시는 게 깔끔한 갈비찜을 만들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랍니다. 그리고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해주시고요. 이렇게 완성된 갈비찜은 쌈으로도 좋고요. 국물에 밥 비벼 먹어도 아주 좋은 그런 갈비찜이랍니다.